6번입니다. 6번에서 보시면은 y는 3x가 되는 애가 있거든요. 얘를 그냥 문제에서 y는 3x 플러스 4 얘로 바꾸래. 첫 번째는 x축 방향을 얼마큼 이동했냐라고 물어봤어요. X축으로 봐봐, 여기 x자리에다가 뭐야 이거 1번 이야기하려면요, x 대신에 분명히 내가 x-a를 넣어서 이야기가 될 거잖아. 맞지? 그렇게 했을 때 4가 나와야 되는 형태를 가져야 될 거거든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3a라고 하는 값이 아무리 봐도 4가 될 거니까 a는 대충 마이너스 3분의 4 정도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맞지? 그냥 두 번째 이야기는 2번에서는요. 2번은 그냥 따로 이야기인 것 같아요. Y 대신에 y-b를 이야기할 거니까 아무래도 b는 대충 계산하셔서 4쯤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문제되지 않네요. 그 다음에 3번에서 보시면요. 야, 이게 근데 이게 선대칭이잖아. 봐봐. 얘가 어떤 선에 대해서 대칭돼서 얘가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맞지? 그래서 만약에 대칭된 선이 삐뚤어져 있다고 치면 기울기가 변화가 되는 상황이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기울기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는 말은 지금 내가 대칭되는 식 자체는 분명히 3x 이렇게 나온 형태를 가지게 될 거야. 그래서 간단히 생각해. 얘네 두 개 가운데 값 생각하면 끝이지. 어렵지 않은 이야기지? 그렇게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4번에서 보시면요. 생각을 해봐. 어떤 직선 두 개가 평행선이 있는데 얘가 점에서 대칭된다는 얘기는요. 여기 가운데 있는 대칭선에 있는 아무 점이나 잡아도 이렇게 대칭돼서 이야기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거든요. 근데 문제에서 보시면요. 지금 0,1이에요. 여기다 0,1을 넣어야 되네. 그러면 2라고 하는 값이 몇 나오냐? 2 나오겠네. 끝났네요. 그래서 이거 다 어떻게 하시래요? 곱해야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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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곱해야 되는 거야? 4, 4, 4, 마이너스 64. 아무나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 어렵지 않은 이야기였죠?